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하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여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샬롬, 10월 5일 화요일 새벽말씀 QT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모여서 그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홀연히 하늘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앉은 집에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고 그것이 모여있는 각 사람 위에 임하더니 그들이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세계 여러 나라에 살고 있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 하나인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는지는 성경에 언급되어 있지 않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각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소리가 절기를 지키기 위해 모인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들리자 이들은 놀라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그들은 새 술에 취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언의 말씀의 성취이며 성령님께서 오심으로 나타난 현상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모두 복음 전파와 관련된 것들이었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를 직역하면 으르렁거리는 듯한 강한 바람 소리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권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불길 같은 성령이 임하였다는 표현입니다. 또한 다른 언어는 여러 나라로 흩어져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필수적인 도구를 상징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가장 큰 목적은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의 말씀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입어야 합니다. 충만하다는 말은 마치 그릇에 물이 넘칠 정도로 가득 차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그릇은 조금만 건드려도 물이 밖으로 흘러내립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과 제자들이 각 나라 방언으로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충만하게 가득 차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이 유대교의 모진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 속에 충만한 복음의 진리를 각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에게 담대히 전한 것은 그들의 목숨이 위협받는다 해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곧 성령 충만의 참 모습입니다. 나의 정욕과 세상에 대한 탐심 대신 그리스도와 그 진리를 전하고 행하려는 강렬한 의지에 붙들려 있는 것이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방언과 예언 등은 성령 충만의 한 표적일 뿐입니다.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면서도 그 영혼이 그리스도와 복음의 진리로 정복당하지 못한 사람은 진실한 성령 충만의 상태가 아닌 것입니다. 늘 그리스도의 명령과 계명에 절대 순종하는 성도가 성령 충만한 성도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진리를 사랑하고 그 진리를 행하려는 의지가 충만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성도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성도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지금 무엇으로 충만해 있습니까? 혹시 나의 욕심과 정욕으로 충만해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와 복음의 진리에 대한 열망이 꺼져가는 촛불처럼 희미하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과 그 진리에 순종하십시오. 예수님의 영과 그 진리가 내 영혼을 지배하도록 복종하십시오. 그것이 성령 충만함의 유일한 비결입니다. 전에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했던 베드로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 모인 경건한 유대인들을 향해 자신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임을 설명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율법과 예언을 아는 자들이면 누구나 알고 있던 예언의 내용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차분하게 그들을 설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를 물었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그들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라고 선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같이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세례받은 성도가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해진 베드로에게 우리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나약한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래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성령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여 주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우리들도 성령님의 권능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그로 인해 수많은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늘 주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을 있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담대히 감당하여 영혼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의 걸음을 걸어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